네, 대물나라 낚시점 가게 아니죠. 오늘은 이제 날이 추워져서 얼음썰매도 탈 수가 있게 되었기 때문에 얼음썰매 대여 하루 종일 사용 5,000원, 난로 대여 하루 종일 사용 5,000원, 단 사전 예약을 해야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수량이 뭐 몇백 개, 몇천 개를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뭐 10개, 5개 뭐 이 정도로 있기 때문에 사전 예약을 하면 됩니다. 전날이나 전전날 미리 전화 주시면 제가 체크해서 도움을 드립니다. 하루 종일 사용 얼음 썰매 대여 5,000원, 난로 5,000원. 여기 보면 난로 작년에 또 임대했던 난로들이 이렇게 줄지어 있고요. 썰매, 얼음 썰매 대여 이렇게 생긴 썰매예요. 우아하고 아름답고 뭐 길쭉하게 생긴 썰매는 아니지만 나름 탈만합니다. 네, 군위에는 얼음이 10cm 이상 얼어서 얼음 썰매 탈 곳이 얼음 썰매장이 무료로 이용되는 곳이 이제 얼었습니다. 거기에서 빙어 낚시도 하면서 예쁜 최여산에 오면 얼음 썰매 타는 곳을 안내를 합니다. 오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네, 얼음 썰매 대여, 난로 대여, 하루 종일 사용 5,000원. 얼음 썰매장은 무료 이용. 얼음 썰매장은 즉 빙어 낚시터가 되겠습니다. 사전 전화 주세요.